근데 진짜 짜증나겠다. 아 진짜 때리고 싶다. 옆에 있었으면 진짜 씨. 뒷목 잡고 인중 씨.
내 채널에 구독하라.
브론즈? 브론즈다. 두둔. 검증부터 합시다. 무승부. 어 좋아. 오랜만에 무승부 경기입니다. 브론즈의 삽살개님 피드백입니다. 한번 보도록 합시다. 브론즈는 일단 재밌어요. 검증된 재미가 있기 때문에. 위도우가 어디 있었는데 디바한테 뒤지냐? 왼쪽 뒤에 방금 소리 들었어요? 위도우 하이힐 소리. 들은 사람 손. 봐봐요. 이 소리. 이런 거 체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이런 걸 체크할 줄 알아야 돼요. 봤어가 아니라 들었어는 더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밀었어요. 이건 근데 모이라가 잘했다기보다는 상대가 뇌절한 거죠. 야, 상대 왜 이러냐? 왜 나와가지고 마중 나와가지고 다 뒤져주는 거지? 우와, 개쩐다. 아니, 그 따라가지 마. 어, 참았어, 잘 참았어. 뭐해? <laughs> 구슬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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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들고 있냐고 왜?
이 뭔 개소리야?
<laughs> 난전 상황에서 힐 주고 하는 거 되게 괜찮은데 지금까지는 딱히 뭐 브론즈라는 관점에 보면은 크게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아, 키네틱으로 쳐먹었구나. 뭐? What? 뭐지? What the fuck? <laughs> 과연 열어줄지 안 열어줄지 봅시다. 안 열어준다. <laughs> 싸웠어? 아니 싸운 거야? 잠깐만. 어? 싸우신 건 아닌 것 같은데? 메이님 이러는 거 보니까 약간 당황했어. 왜 저래? 미친놈인가? Can we 이지랄 win 이지랄하고 주 때리고 싶다. 일부러 저러는 건가? I'm not troll 이지랄 씨. 저 외국인 아니야? 영어에서 딱 봐도 김치 냄새 나잖아요. 어. 마늘 냄새, 김치 냄새, 막 발효 냄새, 된장, 쌈장, 고추장 냄새 오지게 납니다 지금 이 사람. 누가 봐도 한국인이에요. 그런 거 상대해주면 안 돼요. 말 걸어주면 안 돼요. 저 약간 관심종자라 가지고. 사람 모든 사람들은 관심종자예요. 모든 사람들은 관심이 필요하고 사람 서로 간에 관심이 없으면은 살아가기가 힘들어요. 관심종자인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관심종자가 저렇게 안 좋은 예시로 바뀌게 되면은 저거는 짐승 쓰레기가 되는 거죠. 관심이 필요하면은 좋은 쪽으로 관심을 받으려고 해야 되지. 사람이 저렇게 또, 저렇게 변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주탱이한테 후리고 싶다. 이런 애를 데리고 무승부를 한 것도 되게 대단하다 진짜. 아, 잘 잡는데. 구슬 쓰고 소멸 쓰는 것도 괜찮아요. 구슬은 즉발 쓰자마자 바로 쿨 타임이 도는 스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쓰고 소멸 쓰는 게 소멸 지속시간 동안 쿨 타임을 일 초라도 줄일 수 있는 꿀팁입니다. 싸운 것도 아닌데 게임을 던진다? 그러면은 패작이죠. 그래서 양학하면서 올라가는 거에 재미를 느끼는 쓰레기들이 존재하는데 그 과정에서 팀원들이 자기들한테 굽신굽신거리고 제발 게임 해주세요 이런 거를 즐기는 거야. 너네는 나한테 잘 보이면은 이길 수 있어. 근데 너네가 나한테 욕하고 뭐라 하면은 나는 게임 계속 던질 거야.
그지? 어, 약간 자기가 신선이 된 것처럼 권력욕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나마 할 줄 아는 게임 내에서 이렇게 풀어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불쌍한 거죠. 불쌍한 삶이에요, 저런 애들이. 현실이나 어디 다른 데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없으니까는 게임 내에서 이렇게 이제 자기한테 굽신거리는 걸 좋아하고 이런 친구기 때문에. 시메트라 들고 와. 아, 그래도 이분 되게 착한 게 계속 케어해주고 어떻게든지 이기려고 한다. <laughs> 결국 욕해요. 근데 진짜 짜증나겠다. 아, 진짜 때리고 싶다. 옆에 있었으면 진짜 씨. 뒷목 잡고 인중 씨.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또 힐 주니까 좋다고 돌리는 거 봐라. 아유 씨, 짐승 같은 새끼. 밥 주면은 좋아하고 개랑 다를 게 뭐야. 강아지는 게임은 안 던져. 착하기라도 하지. 어휴, 쓰레기 같은. 아, 근데 되게 열심히 하신다. 어찌됐든 피드백을 해야 되잖아요. 이분의 피드백을 결국엔 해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탱커 뒤에 있는 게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많은 것들을 따라가려 하고 너무 많은 것들을 이제 혼자서 감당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넓게 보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거는 좋은데 그거를 이제 소멸로 하나하나 다 따라가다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탱커 뒤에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지금도 막 궁극기 보면 또 앞으로 나가고 아까도 이제 궁극기로 오리사를 막 잡으려고 하고 이런 플레이들 자체가 별로 좋은 플레이들이 아니에요. 와, 진짜 때리고 싶다. 와, 진짜 짐승 새끼인가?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